접니다. 조! 리멤버! 펴! 원샷! 두샷! 아니 민성이 분명히 괜찮지 않아? 이런 거 못 참긴 해. 야, 내, 내 이름표 어디 있는데?
혹시라도 누가 나를 술을 억지로 먹인다. 그런 학생이 있으면 조용히 손잡고 제 방으로 오면 개인 면담.
세 번째 TMI. 쇼컷을 해본 적이 있다. 하고 웃음 그럼 왠지 여자분이지 않을까요? 쇼컷을 해본 적이 있다.
나도 쇼, 나도 쇼컷을 해봤는데 남자면.
진짜 TMI이긴 해.
여보, 제일 제일 많아. 오.
접니다. 아 유튜브 한거 아니었고요. 전 진심으로 규 드래곤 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일어나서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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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나 이거.
근데 그 4학년 교수님 같아?
달라?
그 교수님 맞나? 그 교수님 같아? 교수님 같나?
와 멋있다. 와!
보세요.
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이조 이조.
축하합니다. 2조.
야!
2조 받았잖아요.
아, 맞아.
그래서 받아서 이제 그, 그 막, 막사데이 때 잘 만나서 또 리멤버에서 잘 만나라고 해서 이, 2조!
리멤버! 1, 한 칸. 다 같이 마셔. 짠 한번 할까요? 짠 한번 할까요?
짠.
이수경, 이수경.
지금이야.
저는 레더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
딸기 담은 수박차.
메론 게임 딸기 담은 수박차의 메론 게임.
이쪽으로.
이쪽으로.
딸기.
아하! 누가 술을 마셔?
임주혁이 술을 마셔.
일, 두, 펴, 원샷, 두샷.
벌써 원샷.
근데 몇 시까지 있을 생각이야, 여기?
모르겠어. 약간 들어가는 사람이 조금 생긴다 싶으면은
들어가려고?
아 그만 내보세요.
해봐, 해봐. 87.
93.
너 그냥 돌아주지 않아? 바로, 바로 들켜버렸네. 와, 진짜. 아, 자, 잘하고, 잘하고.
유튜브 각 오케이.
네?
어, 그렇네.
바로.
다음 과는 민성이가 진짜 알아서 2학기 때 한다고.
예?
야, 민성이!
얘가요?
김민성!
아니 누리가 누리가 유튜브가 뽑으려고 한다 했.
김민성! 김민성!
야, 너 목소리 높이.
김민성!
우리 일주일 같이 보네.
우리 일출 메이트야, 일출 메이트.
아, 아직 멀쩡한가?
아 그럼 취했으면은 이경 이경.
해봐, 해봐. 아, 그거 해봐. 나 해봐야겠다. 아니, 아니, 아니. 나 일자로 워킹 잘하거든? 그.
아, 아.
에이! 안 취했어!
오 뭐야? 아니 누리 누리 한 병 아니 한 병 아닌 거 아니야?
아이, 술 잘 먹는데? 한 병, 한 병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스크스크. 나 근데 취해도 걷는 거 잘해. 내 정신이 멀쩡하지 않아. 기억이 막 안 나. 하나, 둘, 셋, 야!
생존자예요 저희.
되게 서운해하던데?
에이! 오! 하나, 둘, 셋, 짠! 그런데요?
약병
아,
아,
뒤지는 소리 아니야 사람이.
아침에 많이 힘들겠다.
아니, 지금이 아침이에요.
야, 물 어디 아.
지금 아침이야. 지금 일곱, 여덟 시를 바라보고 있어.
아, 아직 8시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아, 에, 에, 8시 너무.
나!
아 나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마셔봤네.
야, 나 시계를 못 봐.
멀리 다녔거든요.
음파, 룸파, tum파, 띠.
아, 고학번이랑 만 마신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고학번인 거야.
안 잘, 안 잘 거야? 아, 너 너무 피곤하네.
아니
아니, 민성이 분명히 괜찮지 않았어?
아까까지 괜찮은데, 갑자기 확, 확 가버리네.
아까 괜찮, 갑자기 자버리네, 진짜로? 주사가 자는 건가 보다.
컨셉일 수도 있어 컨셉.
30분 뒤에 온다고 분명 말을 해놨는데 아 나한테 말했어.
그랬나?
아 그거 아, 가기 전에.
가예.
가능? 가능? 가능?
나 하면 가.
너 솔직히 가능하긴 해.
나 가능해.
나는 가능한데, 너희, 너희 배려해서 내가 안
나 진-
아이,
간다니까.
야, 내가 진짜 가능하긴 해.
야, 나 너네 배려해가지고 내가 그만한 거야.
아!
가, 진짜 가, 진짜 가.
야, 가! 야, 가!
가, 진짜 가, 진짜 가. 진짜 가, 진짜 가. 아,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진짜 마셔, 진짜 마셔.
야, 너 진짜 해.
가능해? 가능해? 아, 가능해, 진짜 가능해. 진짜 마셔? 오케이. 와. 진짜 마지막. 응. 지 어떡하냐? 지금
할게요. 일단은 3호차 빼고 1호차, 2호차부터 바로 이동할게요. 저희가 원래는 호차를 붙여놨었거든요.